안녕하세요, 바이키 양재점입니다. 오늘은 사바에서 나오는 카본 접이식 미니벨로 자전거 Z09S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자전거는 사바 브랜드에서 나오는 카본 접이식 미니벨로인데요. 접이식 자전거 중에 카본은 요 사바 브랜드 말고는 잘 없어요. 그래서 되게 좀 유니크하고 고급 미니벨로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그런 모델입니다. 자전거에 대해서는 하나씩 뜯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자전거의 구동계는 시마노 소라 구동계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브레이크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, 요 로터가 이제 160mm 로터, 그리고 요 뒤에도 160mm 로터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, 요 프레임은 카본 프레임에 어떤 요 직선 형태의 이렇게 뽑혀져 있는 요런 프레임이고, 전립선 안장을 쓰고 있는데, 요 안장이 이제 남자분들 이제 또 자전거 오래 타시고 그러면은 또 불편하시고 그럴 수 있는데, 요것도 편하게 또 이용 가능한 요 전립선 안장, 이게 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요 카본이다 보니까 무게가 상당히 가벼워요. 이게 한 11kg 정도, 저희 매장에서 실측한 결과 한 11kg 정도 나옵니다. 사바 Z09S, 요 자전거는 풀카본 프레임에 접이식 이제 자전거고, 구동계는 시마노 소라 구동계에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100만원 초반대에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접이식 자전거입니다. 이상으로 사바 Z09S 풀카본 접이식 자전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